모자 두 개?
지금 어디 갑니까?
낚시하러요.
낚시하러 어디로 갑니까?
모닝턴 갑니다.
모닝턴. 갑자기, 갑자기 모닝턴으로 <laughs> 낚시를 하러 갑니다. 지금, 그쵸?
원래 다 갑자기 가는 겁니다.
지금 낚시 도구 챙기는데 저희 여기 창고에서 도구를 별거 없어요. 특히 저희는 지금 오징어 낚시를 가기 때문에 진짜 별거 없어요. 지금 오징어 낚시 갈 때는 지금 모닝턴 피어라고 집에서 지금 오십 분 나와요. 오십 분 가면 이렇게 모닝턴 도착. 지금 일곱 시 조금 넘었는데 엄청 깜깜해요, 정말. 근데 원래 오징어 낚시 갈 때 보름달인 날 가야 되는데 지금 어, 어, 그래도 별은 조금 보인다. 아까는 안 보였는데 별은 조금 보이는 대신에 여기 달이 무슨 달인지는 안 보여서 일단은 가서 <laughs> 사람들이 잡는지 못 잡는지를 한번 좀 보고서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거의 다 도착했어요. 과연 오늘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 그래도, 그래도 바람은 그렇게 안 부는 것 같은데 뭐,
가령.
어, 와, 그래도, 어, 저기 얼마 전까지 계속 공사 중이었는데 공사, 어, 공사 끝나서 그런지 불을 엄청 밝혀놨네요. 다리 피어에. 근데, 근데 한 명도 없는 것 같아. <laughs> 낚시하는 사람 한 명도 없는 것 같아. 어떡해. 일단 주차부터 합시다. 깜깜해요. 아무것도 없어요. 모닝턴 피어. 있어? 한번 일단, 어? 들고 갈 거야? 우와, 추워. 여기 올 때는 진짜 무조건 중무장하고 와야 되는데, 우와, 바닷소리 엄청나다. 어, 그래도 물속 바, 보이네. 아, 화면에는 안 나오는데 그래도 물속이 다 보여요, 지금. 자, 살짝 살짝 안 보이네.
오, 춥다. 바람 분다. 바람 불어요. 이렇게 피어가 쫙 있어요. 이렇게 의자가 짊어지고. 어, 배도 치워졌어. 아, 물살이 엄청 빠르네. 보이나? 안 보인다. 물살이 엄청 빨라요, 지금.
별로
어? 사람이 <laughs> 한 명도 없어.
사람이 없. 근데 대박. 달도 없고.
있나?
저기 갔다 와봐야 되겠어. 일단 여기 내
저쪽으로? 와, 대박. 파도 여기가 다 쳤고, 이거 뭐야, 해초가 저, 저기 하도 바람 저기 해서 해초가 다 저기까지 왔어. 와, 봐봐, 보이지? 물, 물 얼마나 빠른지. 어, 응, 한번 사람이 있나 없나. 일단은 그래도 왔으니까. 이것 봐. 해초, 해초 여기가 다 날라온 것 봐. 대박. 그쵸, 그쵸, 그쵸. 다. 우와. 사실 여기 안 보이는데 바로, 우와, 엄청나다. 끝까지 가볼게요. 사람이 있나 없나. 없어. 한 명, 한두 명 있어.
두 명.
한두 명 있고 진짜 없어. 우와, 엄청 추워. 엄청 추워.
전문가가 아니니까 어떻게 다 알아. 그냥 오는 거지.
의자도 갖고 왔는데 그다지 그냥 <laughs> 안 피고, 안 피고 갈게요, 그냥. 너무 사람이 없어.
이게 사람
그래서 잡히면 사람이 있는데 너무 없어서.
이렇게 사람
그러니까. 와, 이런 데 오면은 이런 거 먹는 맛에, 이거 먹는 맛에 이게 낚시하러 오는데 너무 춥다. 여기 상황은 <laughs> 너무 일단 춥고요. 너무 춥고 파도가 많이 불어서 지금 아무도, 아무도 고기 잡는 사람이 없어요. 저희밖에 없어요. 왠지 오늘도 꽝일 듯. 왠지 집에 가다가 맥도날드나 가서 <laughs> 햄버거를 사 먹어야 되지 않을까. 왔으니까 그래도 한번 <laughs> 던져, 던져, 던져봐야지 또. 와, 내가 잡으면 진짜 대박이겠다, 그치?
어두워서 네가 어디 던진지도 안 보인다. 야.
어?
어두워서 네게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
어, 그래, 당연. 바닷속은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그래도 살짝 보이나? 진짜 시꺼매요. 진짜 시꺼먼데 없어. 없어. 먹을 것만 싸왔는데 원래 사실 여기 낚시하러 오면 그 뭐지? 설탕물이랑 사발면이랑 다 싸오는데 오늘은 왠지 안 잡힐 것 같아서 <laughs> 내가 너무 추울 것 같아서 안 싸왔는데 그냥 보리차라도, 따뜻한 보리차라도 좀 마셔야지. 라면 국물 마시면 딱이겠다. 어? 신컵 하나 딱 먹었으면 딱인데 그거 만들기도 싫다. 신컵 만들기도 싫어. 오늘은 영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은 영 아닌 것 같아요. 못 잡았어. 너무 추워. 그리고 파도도 너무 많이 불고 잡는 사람도 없고. 그치?
나만
<laughs>
이런 적 처음.
진짜 이렇게 사람 없는 적 처음인 것 같은데 차라리 금방 금방 접고 빨리 가는 게 <laughs> 감기 안 걸리는 길이 아닌가. 어? 안 잡히는 거 괜히 더 있어서. <laughs> 어? 감기나 걸리면 최악이다 진짜. 어? 빠른 판단으로.
바로 집으로 갑니다. 아, 일단 너무 추워. 아, 왜 한 마리도 없니? 저쪽이 피어 쪽이고 바로 여기에 화장실도 가까워서 되게 낚시하기 좋은데 한 마리도 없네요. 빨리 낚시는 접어두고 케이에프씨로 갑니다. 미리 어플로다가 주문해서 바로 드라이브스루로 가서 그냥 픽업만 하면 되는 거라서 엄청 편하네요. 케이에프씨 도착했어요.
Okay, thank you.
Yeah, thank you. Thanks. 오징어는 잡지도 못하고 케이에프씨만 사오네. 아, 난리야. 엄마 왔어. 아, 엄마 왔어. 못 잡았어. 못 잡고 왔어.